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원대학교 의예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났지만 많은 분들의 관심사는 지방의 학생부 교과 종합 지역인재 전형의 대학이 아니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지점은 바로 서울, 경기, 메이저 의대에 관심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유튜브에서도 또는 일반 기사에서도 대부분 이런 대학들에 대한 기사들이면 우리가 관심을 갖고 듣지만, 사실 좀 전에 말씀을 드리는 또 오늘 말씀을 드리게 되어지는 강원대 같은 대학들은 사실 관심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전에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중요한 점은 우리가 서울 수도권 메이저 의과대학의 합격을 희망하고 또 그 대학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최종적으로 9월 평가원 이후에 원서를 쓸 때는 적정 안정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 지점에서는 대부분 다 지방의 학생부 교과나 종합이나 지역인재 전형이 대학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설명을 드리는 이런 강원대 같은 대학들에 특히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강원 지역은 일단 서울하고는 거리가 매우 가깝기 때문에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의 학생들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하지만 올해 충남, 충북, 대전, 세종 지역의 의과대학의 선발 인원이 급격히 늘어나게 되어지면서 예전보다는 강원 지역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충남, 충북 지역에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고, 충남, 충북 지역도 서울, 경기, 인천에서 매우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자, 오늘은 강원 지역의 4개 대학 중에서 카톨릭 관동대학교 다음으로 올해 모집 인원이 많고, 그리고 내년까지 생각하면 전체 중에서 모집 인원이 가장 많은 강원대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올해 선발 인원이 가장 많은 대학교는 카톨릭 관동대학교예요. 49명 모집이었다가 올해 51명이 늘어서 총 100명을 선발합니다. 카톨릭 관동대학교 100명, 한림대학교 100명, 연세대학교 미래가 100명을 선발하고요. 이 중에 한림대학교는 24명이 증원이 됐고 연세대학교 미래는 7명밖에 증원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면 한림대학교와 연세대학교 미래는 전국 평균적으로 봤었을 때 증원 인원의 폭이 크지 않다. 강원대학교는 종전에 49명 인원이 적었었죠. 국립대 치고는. 하지만 이번에 42명이 증원이 됐고요. 내년까지 합치면 총 83명이 증원이 돼서 전체 선발 인원이 132명이 되기 때문에 강원대학교는 올해도 관심이 많이 가지만 특히 내년이 되면 관심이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학교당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수에 따른 내신 등급 인원은 전에도 여러 번 보여줬었던 도표이긴 한데 내용을 보시면 강원 지역이 전국 평균이 174명이에요. 3학년 평균 학생 수가 174명인데 강원 지역은 115명이기 때문에 전국 평균보다 매우 인원이 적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1등급을 맞은 학생의 숫자가 전국 평균이 7명, 강원도는 5명이고요. 1등급과 2등급을 합쳤을 때 13명, 전국 평균이 19명이기 때문에 강원 지역이 그만큼 학생 수가 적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의대 정원이 많이 늘어나면 첫 번째 문제는 보시는 것처럼 전국 평균 174명의 1등급을 맞는 학생의 숫자가 7명, 1등급과 2등급을 합쳤을 때 19명이기 때문에 결국 정해진 인원 내에서 의대 정원이 늘어나면 결국 내신이 하락하는 건 당연하겠죠. 그렇죠? 하지만 모든 구간에 내신이 하락하는 것은 아니다. 특히 선호도가 집중되어지는 지점은 내신의 하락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대 정원이 늘어난다 해서 모든 구간이 내신이 하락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렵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강원대학교 모집 인원의 변화를 보면 2024년도에서 2025년도로 가면서 보시는 것처럼 41명에서 91명으로 모집 인원이 큰 폭으로 늘었고요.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이 신설됐다. 이게 가장 주목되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강원 지역의 지역인재 전형은 아시는 것처럼 연세대학교 미래, 한림대학교가 지역인재 전형이 있고, 지역인재 전형이 학종형이다 보니까 대부분 민사고 학생들에게 유리한 지점이다라는 인식이 컸어요. 하지만 강원대학교가 이번에 학생부 종합전형이 신설이 됐기 때문에 어찌 보면 강원 지역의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 내신 성적뿐만 아니라 비교과 역량, 학생부의 종합적인 경쟁력이 인정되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지역인재 전형의 원서 지원이 그만큼 수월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학생부 종합 미래인재 전형은 9명에서 10명으로 인원이 1명이 늘었고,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전형은 10명에서 11명, 지역인재 전형이 가장 많이 늘었네요. 14명에서 23명으로 늘었고, 그리고 아마도 정시 모집 요강은 아직 발표가 되어지지 않았지만 2026학년도 시행계획을 바탕으로 고려할 때 일반 전형에서 아마 15명, 그 다음에 지역인재로 10명 정도로 선발하기 때문에 올해 정시에서도 지역인재 전형이 신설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2026학년도로 가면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91명에서 132명으로 인원이 큰 폭으로 또 늘죠. 그러면서 보시는 것처럼 미래인재 전형은 10명에서 20명, 그 다음에 지역인재 전형은 20명에서 30명으로 늘고 학생부 교과도 11명에서 20명, 지역인재 전형에서도 23명에서 32명이 늘어요. 지역인재 전형이 느는 것은 해당 지역의 학생들에게는 유리한 점이지만 더 관심이 가는 부분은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전형의 모집 인원이 큰 폭으로 늘어난다는 점이 관심을 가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전형의 방법을 보면 특히 강원대학교 미래인재 전형 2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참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학생부 종합전형 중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하지 않은 대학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수능 최저 없이 뭐로 뽑는다는 얘기냐? 보시는 것처럼 서류평가 4배수 이후에 면접 40%로 선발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결국 학생부와 면접만으로 선발한다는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면접 일자는 11월 22일에 면접을 보고 면접은 의학, 인적성 면접, 학생부 기반의 면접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1단계 배수는 4배수입니다. 자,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은 전년도보다 1명이 늘어서 11명인데 학생부 100%의 학생부의 반영 범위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한국사이기 때문에 거의 전교과가 반영이 되고 고등학교 졸업자나 졸업 예정자 동일하게 3학년 1학기까지의 내신 성적이 반영이 되며 진로 선택 과목별은 과목별 성취도 기준 가산점이 부여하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좀 특징적이죠. 보시는 것처럼 수능 최저가 4개의 영역 중에 3개 영역 등급합이 5예요. 그리고 과탐을 두 과목 평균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과탐을 한 과목을 반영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수학과 과탐의 한 과목은 필수 반영이라 하더라도 수능 최저가 낮아요. 그렇죠? 의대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 중에서 3개 영역 등급합이 5다라고 하면 수능 최저가 낮은 구간이죠. 그럼 수능 최저가 낮으면 뭐가 높아질까? 당연히 내신 성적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이 3, 5 구간은 사실은 대학이 많지 않기 때문에 강원대학교가 가지고 있는 희소성 가치가 높아요. 매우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이러다 보니까 내신 성적이 쉽게 낮아지기는 좀 어려울 거라는 예상이 들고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전년도보다 모집 인원은 많이 늘었죠. 9명이 늘어서 23명이 되어졌지만 전형의 방법, 그 다음에 학생부의 반영은 동일한데 수능 최저가 보니까 세계 영역 등급합이 6이죠. 그렇죠? 아무리 우리가 지역인재 전형이라 하더라도 세계 영역 등급합 6이라고 하면 수능 최저가 낮은 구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내신 성적을 요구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관심을 갖는 부분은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이라고 관심을 갖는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 지역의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이 연세대학교 미래, 한림대학교 두 개 대학, 그리고 두 개 대학의 입결을 보면 사실상 자사고, 민사고 학생들에게 유리한 지점이라는 인식이 컸단 말이에요. 그럼 과연 강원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도 그러면 자사고 중심으로만 할 것이냐? 그렇게 보기는 어렵죠. 왜냐하면 그 민사고라는 학교를 대상으로 보면 그 학교의 전체적인 정원이 제한되어져 있는 범위 내에서 한림대학교, 연세대학교 미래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 비율이 많다면 강원대까지 가게 되어지면 사실 민사고 내에서도 내신 성적의 경쟁력이 그만큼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해서 자사고 학생들에게 무조건 유리하다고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강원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은 한림대학교나 연세대학교와 미래와는 다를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일반고 학생들 중에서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학생부의 우수성이 인정이 되는 학생들이라고 한다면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다. 종전에는 사실은 강원 지역의 지역인재 전형 그럼 학종밖에 없다 보니까 사실상 그 지역의 학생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가기가 어려웠는데 강원대학교가 이번에 전형이 신설되어지면서 그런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세계 영역 등급합이 7이죠. 3, 7 정도라고 하면 수능 최저의 영향력이 사실상 별로 없다고 볼 수 있어요. 그만큼 내신 성적의 영향력이 클 수가 있겠다. 서류 평가의 중요성이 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 한번 보시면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의대 구간에서 특히 의대 정원이 늘어나면서 어디가 기회가 될 것 같냐라고 말하면 3, 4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이렇게 세계 영역 등급 합의 4를 요구하는 수능 최저를 요구하는 이 구간에 내신 성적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고, 대표적인 대학들이 충남대학교나 부산대학교 교과나 고신대학교, 카톨릭관동대, 대구카톨릭대, 건양대, 경상대는 전년보다 입결이 하락할 가능성이 커요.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3, 5 구간이라고 하면 조선대학교 학생부 교과, 강원대학교 교과, 그리고 제주대학교가 3, 6 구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대학들이 3, 4 구간에 물집되어져 있다 보니까 그만큼 3, 5의 강원대학교는 희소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내신이 높아질 가능성, 수능 최저가 낮으니까 내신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고 내신이 낮아지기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려워요. 의대에서 수능 최저의 가장 끝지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전년도 입결을 바탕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학생부 교과 미래인재 전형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참 많아요. 왜 관심을 갖냐 하면 학생부 교과 미래인재 전형이 수능 최저를 반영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입결을 보면 평균 성적이 내신 성적이 1.83, 70%의 성적이 2.5, 그 다음에 최저 성적이 3.14에 해당이 되죠. 이렇게 보면 사실상 학생부 종합전형이기도 하고 일반고 학생들보다는 자사고나 학생부의 우수성이 인정되는 학생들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보기 때문에 내신 성적이 조금 약해서 의대 지원을 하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내신 성적이 1.1이나 1.2나 1.3이 아닌 1.4, 1.5, 1.6 정도의 내신 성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사실 강원대학교가 과연 나에게 적합한 것인가, 나에게 적합하지 않은 것인가에 대한 판단, 원서 지원의 유불리에 대한 판단이 아마 혼란스러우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러다 보니까 내신 성적이 낮다 보니까 경쟁률은 전년도 2023년도에는 19대 1이었지만 2024년도에 무려 경쟁률이 30.2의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마 올해도 이 정도의 경쟁률은 유지가 될 거예요. 왜? 입시의 결과를 바탕으로 봤을 때 결국은 1.83이나 2.5나 3.14라고 하는 내신 성적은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적인 느낌을 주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내신 성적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강원대학교에 적극적으로 원서를 쓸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학생부 교과 일반 전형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의대 대부분 학생부 교과 전형의 수능 최저가 3, 4라는 점을 생각해보면 3, 5 구간은 조선대학교, 그 다음에 강원대학교 두 개 대학밖에 없고 그만큼 희소성이 높아요. 내신 성적이 높고 수능 최저 충족 가능성이 좀 낮은 학생들이 쓸 수밖에 없는 지점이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경쟁률은 13.80, 높지 않습니다. 전년도보다 경쟁률이 낮아졌는데 그 이유는 입결이 보시는 것처럼 70%의 내신 성적이 1.1입니다. 그 다음에 최저 성적이 1.12니까 사실상 1.0에서 1.1 구간 내의 학생들이 거의 원서를 쓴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은 41.3%, 수능 최저가 낮기 때문에 수능 최저의 충족 비율은 40%를 유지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충원율은 보시는 것처럼 250%, 260%의 충원율을 보여주죠. 결국은 수능 최저가 3호라 하더라도 입결이 내신 성적이 1.1 정도의 교과 성적을 갖추고 있다면 강원대학교가 전체 의대 구간 내에서 약간 중위권에서 조금 밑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상위 대학으로 이동하여 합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원율이 높은 지점이라는 점을 생각해 보실 수가 있고, 결국은 뭐냐 하면 이렇게 내신 성적은 높다 하더라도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올해 의대가 늘어나면서 1등급이나 2등급을 맞을 수 있는 학생은 제한되어져 있고 결국은 내신 성적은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빠질 수밖에. 물론 이 구간의 3호 구간이 조선대학교, 강원대학교 두 개의 대학밖에 없기 때문에 내신 성적이 하락하는 지점은 한계성이 있을 거라고 봐요. 한계성이 무작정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내신 성적이 빠져봤자 최저 성적이 1.15, 1.13 정도가 한다면 많이 빠져봤자 어느 정도까지인다? 2점대를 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긴 하지만 전년도 입결이 높아요. 그렇죠? 원서를 쓸 때 우리가 꼭 주목할 점은 뭐냐면 유리한 부분의 원서를 쓸 것이냐 불리한 부분의 원서를 쓸 것이냐를 꼭 생각하셔야 돼요. 유리한 점. 유리한 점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점이 유리한 점이면 내신 성적이 낮은 지점, 경쟁률이 낮은 지점, 충원율이 높은 지점, 이런 지점이 유리한 지점이고, 이거는 나에게만 유리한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유리한 지점이죠. 결국은 뭐냐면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지점은 모든 사람들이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거고, 그럼 그 지점은 지원자가 몰릴 거고, 지원자가 몰리면 결국 입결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강원대학교에 과연 학생들이 많이 몰릴까? 이 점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첫 번째는 몰릴까라고 생각하면 수능 최저가 3호이기 때문에 원서를 쓸 것 같아요. 하지만 수능 최저가 3호라는 건 교과에서는 3호가 조선대학교, 그 다음에 강원대학교밖에 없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넘어가면 3호 구간이 아니라 36 구간의 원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도 있거든요. 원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종이라 하더라도 사실 지방권의 학종은 대부분 일반고 중심의 선발이기 때문에 교과나 종합이나 특별하게 구분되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신 성적이 1.08, 1.11이라는 입결이 나오면 원서를 쓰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1.08이나 1.11의 학생이 그렇게 많아? 그리고 이 학생들 중에서 강원대를 쓸 학생이 이렇게 많아? 그렇죠. 그렇게 많지 않죠. 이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계속 묶이는 거거든요. 2025학년도에도 제가 볼 때는 경쟁률은 묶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경쟁률은 13대 1 정도에서 경쟁률이 묶이고, 그렇죠? 입결이 높기 때문에 쉽게 원서를 쓸 수가 없죠. 경쟁률이 묶이고 수능 최저 비율은 전년도보다 낮아진다면, 그러면 충원율이 현 상태로 유지가 되어진다면 내신 성적으로 뒤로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원서를 쓸 때는 내가 만약에 다소 불리하다고 생각하면 내가 손을 뻗었을 때 가까운 지점에 원서를 쓰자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지만 그 가까운 지점은 나만 가까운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가까운 지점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다소 먼 지점이 오히려 경쟁자를 피하고 충원율이 높게 발생이 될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고, 더군다나 교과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은 교과 100% 전형이기 때문에 다단계 전형이 아니라는 거죠. 다단계 전형은 1단계가 통과가 되어져야만 2단계 면접을 통해서 최종 합격이 나오기 때문에 내신 성적이 불리하신 분들은 다단계 전형의 원서를 쓰시면 안 돼요. 내신 성적이 불리한 경우에는 일괄 합산 또는 학생부 교과 100% 전형의 원서를 쓰면 결국은 수능 최저의 충족 가능성에 따라서 또는 충원율에 따라서 내신 성적은 뒤로 더 밀릴 수가 있거든요. 충분히. 그렇죠? 그런 점들이기 때문에 오히려 강원대학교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 성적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불리한 요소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내신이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강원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인재 전형을 보면 지역인재 전형도 보시면 내신 성적이 1.08, 1.11이에요. 그 이유는 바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바로 수능 최저가 36 정도 구간이 되면 결국 내신의 영향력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14명 모집의 경쟁률은 6대1로 높진 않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수능 최저 충족 비율은 53.6%고 충원율은 121%의 충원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강원대학교의 신입생 출신고등학교 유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학생부 종합지역인재 전형도 신설이 되어지고 또 미래인재 전형 2에서도 모집 인원이 1명 늘긴 했지만 10명을 선발하고 있고 또 교과에서도 선발하고 있는데 과연 이 고등학교가, 이 대학교가 나의 고등학교 유형에 적합한 것인가를 판단해 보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2024년도에 일반고의 선발 인원이 741명이고 이 중에 일반고의 비율이 93.68%. 당연히 강원대니까 자사고나 과학고나 영재고 학생들보다는 일반고의 선발 비율이 높겠죠. 물론 당연히. 그렇죠. 93.68%고 과학고 학생의 선발 인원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과학고 학생들이 원서를 쓸 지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외고나 국제고 학생 1명 있고요. 자사고 학생이 6명 있어요. 우리가 관심을 갖는 부분은 의대니까 외고나 국제고가 의대를 쓸 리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주목되는 부분들은 자사고 학생이 어느 정도 되느냐 이 부분이 이거고요. 6명 정도 뽑혔고 자공고가 15명이고 영재고는 선발 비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10명 학생부 종합 미래인재 전형의 10명이라는 숫자 안에는 자사고 학생들만 선발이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고 특히 이제 강원대학교에서 발표한 내용들 중에서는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과 학생부 종합 미래인재 전형을 합쳐서 자사고 선발 인원이 6명이에요. 그쵸? 그쵸? 6명이기 때문에 그만큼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냐 하면 우리가 일반고 학생들에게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에 좀 수정을 하면 여기 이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은 올해 신설된 전형이기 때문에 요건 빠지는 거고요. 자사고 6명이라고 하는 건 학생부 종합전형 내에서 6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해당되는 부분들은 학생부 종합 미래인재 전형만 해당이 될 거고 올해 이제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전형이 신설이 되어진다면 실제 자사고 학생들의 선발 인원이 2025학년도에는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설명을 드렸었던 거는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강원대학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특히 강원대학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갖는 지점은 지역인재 전형도 있지만 학생부 교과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미래인재 전형인데 이 두 개의 전형이 너무 차이가 나요. 그렇죠? 미래인재 전형은 내신 성적이 너무나 낮기 때문에 수능 최저도 없기 때문에 수능 최저의 불안감이 있거나 내신의 경쟁력이 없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관심을 갖는 전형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가 3호기 때문에 수능 최저는 낮지만 내신 성적이 1.08이나 1.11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떨어져요. 그렇죠? 하지만 원서 쓸 때 꼭 이해하실 점은 과연 이것이 나에게 유리한 것인가 불리한 것인가인데 대부분 나에게 유리하면 모든 분들에게 유리한 경우라는 거고, 그리고 2025학년도 올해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면 의대 정원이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전년도 데이터 기반의 원서 지원은 의미 없다, 이런 거예요. 많은 분들이 원서를 쓸 때 전년도의 합격 내신 성적을 기반으로 원서를 써요. 그러면서도 아, 의대 정원이 늘어나니까 어떻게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많이 연구하지 않으면 결론적으로 가면 그냥 내신 성적을 보고 또 원서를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올해의 원서 지원은 전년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원서를 쓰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의대의 흐름, 구조를 이해하시면 내 낮은 성적에서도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의대를 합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강원대학교 의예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하이퍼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